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우린입니다. 여름이 한창인 지금 제가 처음으로 룩북 영상을 찍어봤어요. 제가 예전부터 좋아했던 티비제이라는 브랜드와 함께하게 되어서 더 열심히 만들었어요. 첫 번째 룩은 아주 편안한 데일리 룩이에요. 오버사이즈의 티셔츠에 밑에는 편한 와이드 팬츠를 입었어요. 위에 티셔츠는 어드밴스드 라인인데요. tbj 안에 스트리트 라인 제품들을 어드밴스드 라인이라고 한다고 하네요. 제가 실제로 학원 갈 때 정말 정말 자주 입는 룩입니다. 두 번째 룩입니다. tbj 모델이 원래 비투비였는데 이제 유선호, 라이관린 그리고 유튜버 하늘님이더라고요. 이 티셔츠는 유선호님께서 입으셨던 티셔츠예요. 그리고 이 반바지는 정말 편했어요. 되게 쫀쫀하게 잘 늘어나서 이렇게 활동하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. 이 모자는 진짜 매장 가서 보자마자 꼭 사야겠다고 하고 바로 선택했던 모자예요. 세 번째 룩은 흰 티에 청바지인데요. 흰색 티가 기능성 티라서 재질이 되게 특이하고 되게 맨들맨들해요. 재질 때문에 땀 걱정은 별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가운데에 주황색 로고가 포인트입니다. 청바지는 가성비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쫀쫀하고 저렇게 엄청 잘 늘어나요. 그리고 핏도 되게 마음에 들고 색도 제가 좋아하는 연한 파랑이라 자주 입고 다니고 있어요. 그리고 이 가방은 에코백인데 검은색이어서 때도 잘 안 타고 재질이 짱짱해서 계속 들고 다니고 있어요. 별로 흐물흐물하지 않아서 안에 있는 내용물도 잘 보관해주고 앞주머니가 있는데 이 앞주머니의 유무가 생각보다 크더라고요. 주머니가 있는 게 정말 편해요. 네 번째 룩은 이렇게 하늘색 티와 밝은 톤의 슬랙스 팬츠를 매치시켰어요. top도 밝고 아래도 밝아서 안 어울릴 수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입어보니까 진짜 괜찮더라고요. tbj 티셔츠는 색이 다양해서 고르는 재미가 있었어요. 이거는 이렇게 하늘하늘한 색감이 예뻐서 샀고요. 위에 티셔츠 로고 저 그라데이션이 포인트예요. 저 바지가 이름처럼 밴딩이 짱짱해서 허리도 하나도 안 불편하고 되게 좋았어요. 밴딩인데도 위에 티셔츠를 넣어 입었을 때 이상하지 않아서 좋았어요. 데일리로 많이 입을 것 같아요.
다섯 번째 룩은 트레이닝복입니다. 평상시에 몸이 불편하거나 신경 쓰이는 옷을 즐겨 입지 않아서 트레이닝복을 굉장히 애용하고 있는데요. 이 트레이닝복도 입어보니 역시 정말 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옆에 테이핑 디자인이 포인트를 잡아주어서 심심하지 않고 좋았어요. 위아래 세트로 구매했는데 평상시에 진짜 데일리로 자주 입을 것 같아요.
Girl, let's just ride this wave. Tell me something good. Let me show you up around town. Tell me something new.
바지가 살짝 짧아서 위에 티셔츠가 좀 내려오더라고요. 속바지 안에 입고 위에 티셔츠도 잘 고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여섯 번째 룩은 블라우스입니다. 블라우스가 부담스럽지 않게 데일리용으로 엄청 잘 나왔더라고요. 핏이 아래가 딱 떨어지는 느낌이라 어색하지 않고 좋았어요. 적당히 하늘하늘하면서 팔목을 이렇게 잡아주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. 저기 가운데에 끈 두 개와 소매의 무늬가 포인트예요. 하의는 아까 나왔던 사부 팬츠고요. 원래 기장은 좀 길어서 저렇게 접어 올려서 입어야 예뻐요. 마지막 일곱 번째 룩은 멜빵 코디입니다. 흰색 멜빵 바지와 함께 빨간색 티셔츠를 입어보았어요. 멜빵은 끈도 조절하고 바지도 접어주면 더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자칫 밋밋할 수 있는 흰색 바지를 안에 빨간색 티셔츠가 아주 균형감 있게 잘 받쳐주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던 룩이에요. 반팔 소매 길이는 이 정도고요. 조금 긴 편이에요. 이 룩은 똥머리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이렇게 제 첫 번째 룩북 영상이 끝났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 처음 찍어보는 패션 영상이라 부족한 부분이 되게 많은데 피드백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패션 영상도 종종 올리도록 할게요. 다들 여름방학 마무리 잘 하시고 우리 학기 중에 봐요. 안녕!